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화목토를 담당하는 도스몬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팁을 하나 준비하기 위해서, 알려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. 여기 제가 2평집이라고 많이 하는 집인데 이 집에서 드리는 팁입니다. 자, 여기 이 선반 왼쪽에서 파쿠르를 하시면 올라갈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올라오면은 시야를 넓게 볼 수가 있게 됩니다. 이렇게 천장을 뚫어요, 머리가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넓게 넓게 볼 수가 있는데 상대방 쪽에서는 이렇게 제 머리가 안 보여요. 이렇게 위쪽이 뚫려서 보이지가 않아요. 그래서 머리가 맞을 일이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주의하셔야 할 게 있다면 여기 앞에 누가 없는지 이것만 신경 쓰시면은 보통 이 작은 창문으로는 잘 못 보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여기 이 버그를 쓰면서 죽은 적이 없어요. 여러분들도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다 알면 좋으니까 한번 이렇게 설명드려 봤고요. 혹시라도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저에게 많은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전 이번 주 목요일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 빠이 바이.